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끼리끼리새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증시 코스피 코스닥 그나마 잘 버티는 모습 나타냈습니다. 지금 어떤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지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첫 번째입니다. 에스브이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관련된 소식이 지속적으로 거의 매시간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상황이 빠르게 변할 수 있다는 거는 일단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지금까지 나온 소식을 빠르게 보자면은 에스브이비의 파산으로 인해 전 세계가 웅성웅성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아는 나름 잘 버티는 모습을 현재까지는 나타내고 있는데, 그런데 여기서 조금 특이한 게 있었습니다. 그나저나 왜 에스브이비가 이렇게 빨리 파산했나, 단 이틀 만에 파산이 되었나 봤더니 바로 스마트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데요. 예전에는 뱅크런이 하려면은 결국은 영업시간이 열려야 그때 사람들이 가서 이제 돈을 찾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지금은 스마트폰으로 바로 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과정이 생략이 되고 결국은 순식간에 엄청나게 많은 뱅크런이 나타나며 에스브이비가 역대급 속도로 파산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걱정이 많았고 지난주 금요일날 나스닥도 일 점 칠 퍼센트나 하락했지만, 그런데 정말 다행히도 우리 장 열리기 전에 미국에서 예금 보전을 해주겠다, 주식이랑 채권 그건 안 되지만 예금만큼은 우리가 보존을 해주겠다, 이런 얘기가 나와서 빠르게 전세계 증시는 일단 안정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svb 사태 끝인가? 일단 급한 불은 껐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아직까지 모른다는 게 포인트인데요. 지금 중요한 거는 에스브이비가 파산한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연쇄 파산이 나타나냐 안 나타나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미국에서 예금 보전이란 카드를 꺼내서 에스브이비는 해줬는데 그 다음에 파산한 은행은 안 해주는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연쇄적인 뱅크런이 나타나진 않을 것 같은데, 하지만 우리가 지난번에 또 공부했다시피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금리 인상으로 인해 나타난 결과이기 때문에 추가적 금리 인상이 나오면은 버티지 못하는 지역은행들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흐름을 지금 당장 예측하기는 조금 어렵고, 그래서 지금 같은 시국에 레버리지를 쓴다는 거는 너무나 위험하다고 볼 수 있겠죠. 주가가 여전히 최근 들어 조금 하락하긴 했지만 아직도 상단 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지금 레버리지를 쓰는 거는 야, 먹을 것도 그렇게 많지 않은데 굳이 써야 되나? 빗길에 백 킬로미터로 달릴 필요가 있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일단 오늘 저녁 바이든 추가 연설 여기에 대해서 좀 더 보도록 하고, 아마도 뭐 희망적인 이야기 하겠죠. 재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금리가 어떻게 움직일지 관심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이 소식이 나오자 또 증시가 강하게 반등을 하고 있죠. 골드만삭스 금리 인상 없을 듯. 저 svb 사태로 인해 연준이 빅 스텝 하니 많이 이런 얘기가 나왔지만 아예 금리 인상 삼월에 멈출 수도 있다, 이런 전망을 꺼냈습니다. 아주 충격적인 야, 이게 좋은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과감한 전망을 내놓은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열리는 에프오엠씨, 여기에는 큰 기대감이 존재할 것 같습니다. 일단 내일 저녁 씨피아이가 가장 중요하겠네요. 자, 뭐가 되었던 큰 폭락만 없었으면 진짜 좋겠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걱정이 조금 되는 거는 금리를 안 올리는 거와 못 올리는 거는 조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연준이 판단하기에는 금리를 조금 더 올려서 인플레를 잡아야 되는데, 하지만 이러한 은행 파산 요것 때문에 올리지 못한다면은, 그러니까 안 올리는 게 아니라 못 올리게 된다면은 금리는 올릴 대로 올렸는데 인플레가 잡히지 않는 그러한 최악의 결과가 나올 수 있겠죠. 그때가 되면은 조금 더 큰 충격을 받을 수 있어서 과연 연착륙이라는 게 가능할지 그 부분을 의심하면서 지속적으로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svb 이야기는 여기서 끝내보도록 하고, 그리고 다른 이야기를 보자면은 한국타이어 공장에서 어제 큰 불이 났습니다. 아마도 뉴스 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어젯밤 대전의 한국타이어 공장에서 불이 났고 지금 시간까지 아직도 불이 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 다행히 인명피해는 일단 지금까지 나온 걸 봤을 때 연기를 마신 경상 수준밖에 없다고 합니다. 정말 다행이네요. 그리고 얼마나 큰 불이었으면 그 옆에 있는 선로도 녹아서 케이티엑스도 잠시 멈출 계획이었으나 하지만 점검을 해봤는데 큰 문제는 없어서 다시 또 재개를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공장에 큰 불이 났으니까 주가는 빠질 수밖에 없겠죠. 한국타이어테크놀로지가 주가가 조금 크게 빠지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또 이 와중에 경쟁사인 금호타이어는 장 초반에 상승하는 흐름을 나타내는 것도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입니다. 북한아 좀 눈치 챙기자. 어제 북한이 잠수함에서 전략순항 미사일 두 기를 발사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도발하는 거는 오 년 만에 재개되는 한미연합훈련을 겨냥한 것이라고 하는데, 하지만 아무리 이렇게 북한이 도발을 해도 뭐 바뀌는 건 없겠죠. 게다가 이 와중에 미국은 오늘부터 자유의 방패 훈련을 시작하는데 여기에 원자력 추진 항공모함을 연습에 참여시키는 것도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북한이 왜 이렇게 도대체 쏘는지 잘 이해가 안 가고, 어차피 지네가 말해봐야 미국이 그걸 듣진 않겠죠. 어쨌든 북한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군사 도발을 이어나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이번 주 공모주는 바로 한화리츠가 옵니다. 오늘부터 내일까지 청약을 진행하고 한국투자증권, 한화투자증권, 에스케이증권 이렇게 세 곳에서 청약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친구의 장점이 뭘까요? 바로 배당이죠. 오 년 평균, 앞으로 오 년 평균 육 점 팔 퍼센트의 배당을 예상을 한다고 하며, 그리고 이 친구는 일 년에 한 번 주는 게 아니라 사월 그리고 시월 연 이 회 반기 배당을 주는 게 바로 매력이라고 합니다. 다만 우리가 이제 리츠 주가 보면 알 수 있겠죠. 지금 리츠 타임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조금 고민이 필요하다는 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저 기릿은 일단 청약을 진행하지 않고 혹시나 주가가 조금 더 많이 하락해 야, 배당 수익률이 정말 이렇게 올라도 되나 싶을 정도로 올라간다면은 그때 충분히 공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공모주가 몰려오나요? 이번 주는 공모주 조금 쉬어가는 흐름 나타내고 있는데, 그런데 최근 서울보증보험, 에코프로머티리얼즈, 후성글로벌, 넥스틸, 엔카닷컴 이러한 기업들이 다음 달에 예비상장 심사를 청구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이름만 들어도 꽤나 괜찮은 기업들이 많죠. 그리고 스마일게이트 알피지, 동인기연도 상반기 추진, 다음으로 저기리씨 가장 좋아하는 기업입니다. 두산 로보틱스, 요 녀석도 연내 상장 절차를 서두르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 모든 기업들이 치킨을 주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중간중간에 뛰어난 기업도 나타날 것으로 보이며, 증시도 지금은 조금은 안 좋은 소식이 있지만 그래도 결국은 우상향 아니겠습니까? 공모주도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것이라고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카카오가 결국 이겼나? 어제 하이브는 에스엠 인수 절차를 중단한다고 밝혔으며 그 이유는 너무 비싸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올리기에는 야, 이게 맞냐? 라는 이야기를 한다는 거겠죠. 말 그대로 돈을 너무 많이 쓰면은 승자의 저주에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하이브가 에스엠을 또 먹어버리면은 독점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거기에 대한 리스크도 분명 존재하고 있어서 더 이상 베팅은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만 그냥 포기한 게 아니라 합의를 했다고 하는데요. 경영권은 카카오가 가져가고 그리고 하이브는 플랫폼 협업을 진행하기로 계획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봤을 때 카카오는 주가 흐름이 좋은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조금 급락하는 기업은 바로 에스엠이죠. 에스엠은 이러한 경영권 분쟁 소식이 끝나자마자 이십 퍼센트 넘게 급락하는 걸 체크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번 합의가 빠르게 진행되어서 카카오엔터 상장이 조금 더 빨라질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 참고로 카카오엔터는 앞으로 에스엠 주식을 십구 퍼센트 가져올 예정이며 더 탄탄한 회사로 계속 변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카카오엔터가 상장을 하면은 일단 지금 목표가 야, 대박이네요. 무려 이십오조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니까 진짜 대어급 공모주가 올지, 그때 만약에 또 증시가 많이 회복해서 삼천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면은 카카오엔터도 과거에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이런 거 상장했을 때처럼 엄청난 대어급이 또 엄청난 수익을 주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겠죠. 한번 기대감을 가지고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코나 부진한 실적 기록 중. 두 달 전 코나가 풀 체인지를 했죠. 왼쪽에 보시는 이 사진입니다. 하지만 판매 성과가 저조하다는 소식이 나왔는데, 여전히 다른 차들은 반도체 수급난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몇 개월씩 걸리는 차량이 존재하고 있지만, 코나는 옵션마다 좀 다르지만 그래도 지금 받으려면은 일부 옵션은 바로 받을 수 있는 그 정도로 그렇게 저조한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코나가 망한 이유가 뭘까요? 당연히 가격 때문이죠. 비싸도 너무 비싸다고 합니다. 코나 풀옵션이 사천만 원에 육박한다고 하는데 진짜 말 그대로 야, 이 가격이면은 이 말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겠죠. 진짜 이 가격이면은 중고차 업계에 가면은 자기가 원하는 웬만한 차를 전부 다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비싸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선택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니겠는가 라고 볼 수 있고, 다만 코나 같은 소형 에스유브이는 한국 실적보다는 해외 실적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원래 과거부터 한국에서 소형 에스유브이는 잘 팔리지 않았고, 코나가 한국에서 십육만 대 팔릴 동안 해외에서는 무려 백이십육만 대나 팔렸다고 합니다. 그쪽이랑 우리랑 선호하는 차가 다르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유럽에서 특히 잘 나간다고 하니까 아직까지 현대차 주주분들은 실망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해외 판매량 봐야겠죠. 다음입니다. 차량 소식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더 뉴 아반떼가 출시를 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후 삼 년 만에 부분 변경을 한 더 뉴 아반떼가 왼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데, 자, 외장색은 Meta Blue Pearl, Ecotronic Grey Pearl, Ultimate Red Metallic 이렇게 세 종이 추가되었다고 하며 각종 신기술과 편의 기술이 탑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격이 중요하겠죠. 시작가는 가솔린 일 점 육 모델이 천구백육십만 원, 아직까지는 이천만 원 넘지 않았지만 그런데 기존 대비 백만 원가량 인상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부분 변경이니까 당연히 많은 부분이 변경이 되었을 겁니다. 여러 가지가 변경이 되었다고 하니까 혹시나 관심이 있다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석유화학 산업에 대해서 살짝 보도록 할게요. 중국만 바라보고 있다고 전해지는 석유화학 업계, 중국에서 발표한 경제성장률 목표가 실망감을 주자 주가도 약간 흐름을 현재까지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석유화학 업계에서 도대체 얼마나 중국 의존도가 높길래 일어나 봤는데, 야, 이거 의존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무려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경제 성장률 여기에 따라서 큰 폭의 움직임 나타날 것 같고, 그리고 이번 주 수요일날 중국의 경제 지표가 발표가 되니까 그때 이후의 흐름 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그렇다면 바이오는 어떨까요? 요즘 들어 바이오가 조금 반등하는 모습 나타냈습니다. 왼쪽의 차트를 보시면은 슬금슬금슬금 계속 떨어지다가 삼월 들어서 반등하는 모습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케이알엑스 바이오 지수는 삼월에 삼 점 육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는데, 아니 길이 뭐 삼 퍼센트면은 뭐 보통 아니야 라고 볼 수 있지만 이는 이차 전지를 제외하고는 가장 높은 상승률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기름들 몇몇 기름들은 아시겠지만 바이오는 계속 박살나고 있었습니다. 일단 왼쪽의 차트만 봐도 계속 최근 들어 코스피와 코스닥이 반등을 했지만 그래도 하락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오랜만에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혹시나 이게 저점 아닐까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거겠죠. 또한 최근 아이피오에서 바이오 인프라가 성공리에 상장을 하며, 사실 아이피오 시장에서 바이오 하면은 무조건 실패 보장수표 이런 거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분위기를 반전시킨 거를 봤을 때 분위기가 좀 돌아오는 거 아니냐, 이차 전지가 많이 올랐는데 그 다음 타자는 바이오 아니냐, 이런 얘기가 조금씩 전문가들 사이에서 퍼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거는 결국 또 시간이 지나봐야 알 수 있겠죠. 우리가 지금 당장 백 퍼센트 예측할 수는 없겠지만, 하지만 실제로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꼭 한번 공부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다만 이 와중에 고금리 시대 아니겠습니까? 고금리는 또 바이오가 쥐약이다 보니까 바이오라고 모든 바이오가 다 똑같은 게 아니라 실적이 나름 찍히고 그 다음에 자금 상황에 문제가 없는 그런 바이오를 관심 있게 보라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요즘 위스키가 난리.
한때 아저씨 술로 불렸던 위스키가 요즘 인기가 너무 폭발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위스키 판매한다고 하면은 무슨 오픈런까지 나오는 상황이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위스키 바람이 분 이유가 뭘까요? 바로 홈술 문화 정착 때문에 그렇습니다. 홈술로 하나둘 마시다가 결국 위스키까지 간다는 건데, 실제로 편의점 씨유에서 판매되는 위스키 매출 성장률은 이십일 년도에 무려 두 배나 뛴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위스키류 수입액은 십오 년 만에 최대 규모를 기록했으며, 이는 전년비 오십 퍼센트나 증가한 수준이라고 하니까 진짜 몇몇 위스키는 없어서 못 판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다고 하죠. 개인적으로 제 주변에도 요즘 들어 아 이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위스키를 하나둘씩 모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아직까지 티엠아이로 말씀드리자면은 저 기릿은 위스키나 이런 거의 맛을 잘 모르고, 그리고 비싼 술이 주는 만족감을 아직까지는 잘 몰라서 여전히 필굿이, <laughs> 필굿이라는 가장 싼 맥주를 마시고 있습니다. 아마도 저 기릿도 나이가 먹으면은 마시는 술이 또 바뀔 수 있겠죠. 다음입니다. 중국 반도체 장비 규제 강화안 발표. 블룸버그에 따르면 미국 정부가 중국에 수출하는 반도체 장비 규제에 대한 강화 방안을 마련해 빠르면은 다음 달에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새 규정이 도입이 된다면은 중국에 수출하기 위해서 허가를 받아야 되는 장비의 수가 두 배로 늘어날 수 있을 정도로 규제가 더 빡세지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또한 반도체 장비 제조 강국인 네덜란드, 일본과도 조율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중국에서는 진짜 반도체 만들 수 없겠구나라는 이야기 나오겠죠. 사실상 이들 장비가 없으면은 첨단 반도체 생산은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또한 규제로 인해 반도체 장비 기업의 탈중국 현상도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일례로 에이에스엠엘에 납품하는 업체들이 중국을 떠나서 동남아에 공장을 짓고 있다고 하니까 중국은 지속적으로 반도체에 있어서는 고립되는 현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이번 주 지피티 포 나온다. 개인적으로 이해는 안 가지만 어쨌든 독일 엠에스에서 이번 주에 지피티 포를 공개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참고로 지피티 포는 글자뿐만 아니라 이미지, 소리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원하는 결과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진짜 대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아이언맨이 쓰고 있는 자비스인가요? 그 친구가 우리 주변에게 다가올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일정을 밝히지 않아서 추가적인 뉴스를 확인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벚꽃 시즌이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 쏘카에서 이용자들이 가장 많이 방문한 벚꽃 명소는 어딜까요? 그나저나 이걸 봐야 되는 이유가 뭔가? 당연합니다. 여기는 피해서 가야겠죠. 여기 잘못 갔다가 들어가지도 못하고 나가지도 못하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어쨌든 가장 첫 번째는 송도 센트럴파크, 다음은 일산호수공원, 수원화성, 서울숲, 여의도, 석촌호수, 서울어린이대공원, 대구 이월드, 경주 보문단지, 부산 온천천 이러한 순서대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그러한 관광지, 아니 벚꽃 명소라고 볼 수 있는데, 혹시나 여러분들 좀 주말에 가신다면은 이곳들은 좀 피하는 게 좋지 않겠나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올해 벚꽃의 개화 시기는 서울은 사월 삼일, 서울 경기는 사월 초, 제주도는 삼월 이십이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